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이월십 칠십팔 면에 있습니다. 아이월십 칠십팔 면 참조하며 창세기 삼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새 그때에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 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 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아멘. 라반이 추격하다, 여정을 챙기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름 휴가철이라 여행이나 휴가를 많이 계획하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어떤 집사님들은 여름 휴가를 받으시면 이 휴가 전체를 단기 선교로 사용하고 하시, 사용하곤 하신 분이 계십니다. 늘 갔던 그 지역을 다시 매년 휴가 때마다 방문하시면서 돕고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에 이런 성도가 있다라는 것이 담임하는 목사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얼마나 자부심 느끼는지 모릅니다. 사람들마다 여행을 준비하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꼼꼼하게 챙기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스스로 약간 스트레스를 받는, 여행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예전에 제 아내가 유학을 처음 갔을 때, 그 독일로 이제 처음 들어갈 때 뭐까지 갖고 갔냐 하면 쌀까지 챙겨갔습니다. 독일에는 쌀이 없나? 그렇지 않은데 그래도 혹시 쌀이 없어서 한 며칠 밥을 못 먹을까 봐 쌀 갖고 가야 된다 하면서 챙길 것 그렇게 많은데 쌀을 이렇게 한 주머니 챙겨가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당연히 이 일 듣고 현지 유학생들이 얼마나 어, 놀림거리가 되었을까요?
또 다른 사람은 여행을 가면 거의 준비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살고 또 꼭 필요한 것 있으면 그냥 현지에서 조달하고 다 쓰고 난 후 그냥 버리고 오거나 아니면 나눠주고 오거나 이런 철학을 가진 사람입니다. 저는 약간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저도 아내에게 놀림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여행을 가도 꼭 챙겨야 하는 것이 책과 노트북입니다. 이건 꼭 있어야 됩니다. 어, 책도 종류별로 몇 권은 있어야 됩니다. 제가 그 여행지에 갔을 때 뭘 읽고 싶은지 모르니 예, 종류별로 좀 분야가 다른 책을 두어 권 챙겨 넣어서 그때, 그때 가서 그 여행지에 가서 읽고 싶은 책을 좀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휴가나 여행을 준비하십니까? 여행할 때 꼭 가져가야 하는 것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다른 건 모르겠는데 베개는 내 거 아니면 나 잠 못 잔다 이런 분 계시고, 또 이불, 그 숙소 이불 나는 못 덮겠다 하시면서 이불까지 짊어지고 가시는 분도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길을 떠나면서 이상한 것 챙겨가는 바람에 큰 문제가 될 뻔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제 아이월십 본문에서 야곱의 가족들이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야곱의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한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아멘. 야곱은 떠날 준비를 하며 이것저것 챙기고 있습니다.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웠고 또 그가 모은 모든 가축과 소유물로, 소유물도 정리해서 챙겼습니다. 여기로 오는 길은 홀로 외롭게 온 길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급하게 도망쳐 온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델에, 베델 이야기에서 오죽하면 돌을 베개 삼아서 베개 하나 벨 수 있는 가방 하나 챙기지 못해서 돌을 베개 삼아 그렇게 잠을 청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돌아가는 길은 훨씬 더 만만치 않습니다. 가족들이 늘었고 재산과 가축들도 많아졌습니다. 하나하나 챙기는 일, 그리고 하나 더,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살피는 일이 이전에 비하면 훨씬 더 큰 고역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 때문에 꽤 서둘러 출발하였지만 도망쳐온, 그 뒤쫓아온 외삼촌에게 잡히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도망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만약 외삼촌이 아니라 정말 원수 같은 사람이 쫓아왔다면 이 무리는 모두 큰 위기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리를 위기로 몰아넣은 또 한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준비하는 중에 라헬이 가져갈 필요 없는 것, 또 좀 더 정확하게는 챙겨서는 안 되는 것 하나를 챙겼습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아멘. 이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은 한마디로 이 야곱의 도주하는 일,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일을 어떻게 왜곡되게 보이게 하는가 하면 십구 절에는 도둑질 이 말이 나와 있고 또 이십 절에는 말하지 않고 떠남, 그러니까 도망함, 이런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도둑질해서 도망치는 일처럼 보이게끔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양털 깎는 때가 되었기 때문에 라반이 집을 비웠습니다. 라헬은 이 틈을 타서 아버지 라반의 드라, 드라빔을 훔쳤습니다. 드라빔은 무엇인가 하면 집에서 섬기는 어떤 가정 수호신 같은 건데요. 한마디로 우상입니다. 왜 갑자기 이것을 훔쳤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뭐 금으로, 금이나 음으로 어, 만들었나 하면 그런 것도 아니고, 뭐 굉장히 값어치 나가는 귀중한 것인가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왜 라헬이 굳이 이 드라빔을 이 바쁜 때 훔쳐간 것일까 추측해 보면 이렇습니다. 여행과 관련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두, 이들은 먼 길을 떠나려 하고 있습니다. 아, 이들은 고대 사회에 어, 이 그 여행, 먼 길을 떠나는 일, 그 정착해 있던 집을 떠나거나 어, 부족들을 떠나는 일, 이 일은 고대 사회에서는 너무너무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사람들은 여행 떠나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을 지켜주시기를, 이 사람의 생명과 이 사람의 재산을 지켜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수호신의 의미를 가진 드라빔을 손에 쥐어주곤 아니면 짐에 챙겨주곤 했습니다. 일종의 고대 풍습 중 하나이고 말 그대로 미신입니다. 라헬이 드라빔을 훔치는 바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라반에게 빌미를, 비난의 빌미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라반은 야곱이 떠나는 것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이를 말릴 명분이 딱히 없었습니다. 그런데 드라빔을 훔친 것은 이 라반이 정당하게 화를 낼 수 있는 빌미, 정당하게 야곱을 비난할 수 있는 명분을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야곱 일행이 도망한 지 사흘 만에 라반은 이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흘이라는 간격은 사실 라반 자신이 만든 것이었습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의 양떼들과 자신의 양떼들이 서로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꼼수를 부리는 것이 사흘간의 간격이었죠. 이 꼼수가 지금 라반에게, 라반 자신에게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물론 추격을 완전히 뿌리치지 못했지만 야곱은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을 벌었고 칠 일 길을 쫓아와 야곱 일행의 꼬리를 라반은 드디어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꼬리가 잡힌 이유는 바로 이 챙김 때문이었습니다. 먼저 야곱은 챙겨야 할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 두고 갈 수도 없었지만 이것저것 챙겨 도망치기에는 사실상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흘길이나 떨어져 있었지만 도망친 지 일주일 만에 라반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또한 라헬의 챙김도 문제였습니다. 굳이 챙길 필요도 없고 믿음의 사람이 챙겨서도 안 되는 것, 챙겨서는 안 되는 것 챙기다가 라반에게 꼬투리를 잡히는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이 여정은 원래 정당한 떠남이었지만 라헬의 도둑질로 인해 불의한 도망이 되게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런 챙김만 있는 것 아닙니다. 또 하나의 챙김이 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언제나 신실하게 챙겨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챙김, 하나님의 챙겨주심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아멘. 서둘러 도망치고 있지만 너무 많은 챙길 거리 때문에 제대로 도망칠 수 없었던 야곱 일행의 떠남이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챙겨서는 안 될 것까지도 챙겨와 분노의 빌미를 제공한 라헬의 도둑질이기도 했습니다. 이 여정은 출발한 지 일주일 만에 실패로 돌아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바로 챙김 때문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버거운 챙김도 있었고 하지 말았어야 하는 거추장스러운 챙김도 문제였습니다. 이 챙김의 문제로 도망치려는 사람에게 붙잡힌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정이 실패하지 않도록 챙겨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를 묵상하면서 저는 계속해서 이 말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하나님입니다. 중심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야 합니다. 창세기를 묵상하는 내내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에 우리의 시선과 관점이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행을 챙기고 계십니다.
분노로 쫓아오는 라반을 막고 서셔서 야곱에게 선악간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시시비비 따지지 말라, 그렇게 라반에게 엄포를 놓고 계신 것입니다. 도망에 대한 분노도 도둑질에 대한 분노도 그 어떤 것도 야곱에게 쏟아붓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고 계신 것입니다. 야곱 일행을 하나님께서 세심히 챙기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명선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도 이렇게 챙기고 계십니다. 인생이라는 여정을 가는 동안 짐이 많고 챙겨야 할 것 많은 우리 인생입니다. 때로 챙길 필요 없는 것, 심지어 챙기지 말아야 할 것까지 굳이 꾸역꾸역 챙기며 지지 않아도 되는 짐까지 지고 있는, 그러면서 휘청휘청하고 있는 것이 또한 우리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야곱 일행을 챙긴 것처럼 이런 우리 인생도 챙겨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여정길을 가게 하십니다. 이 챙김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그 누구도 여기까지 이를 수 없었습니다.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챙겨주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 삶을, 우리의 인생을 꼼꼼하게 세심하게 챙겨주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챙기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깊이 느끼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챙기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챙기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터와 사업장을 이 어려운 가운데도 챙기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챙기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의 수련의 장소를 챙기고 계신다. 이 믿음으로, 이 챙겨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나의 승리 만들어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우리 모든 명선의 가족들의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